신화 이민우가 결혼식 계획을 전했다. 십일월 이십육일 방송된 MBC 예능 라디오스타 이하 라스 구백사십이 회에는 이민우, 강형욱, 자이언티, 권또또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이민우는 결혼 발표 후 신화 멤버들의 반응을 전했다. 이민우는 결혼 발표 후 축하 메시지가 왔는데 전진, 앤디가 유난히 축하를 해줬다며 두 사람은 이모티콘을 써가며 축하해줬고 나머지 둘은 축하해라고 하더라고 밝혔다. 결혼식을 내년 삼월에 올리는 이민우는 결혼식 준비로 웨딩홀을 알아보고 있다며 플래너를 끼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발품을 판다고 말했다. 김구라가 방송 안 끼고? 라고 묻자 방송 안 끼고라고 답한 이민우는 엠씨들이 살림남에서 그걸 놓칠 리가 없다. 결국 끼게 될 것이라고 하자 잠시 머뭇거리더니 나도 그럴 것 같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현재 육군대의 웨딩홀을 알아봤다는 그는 야외 결혼식은 생각 없냐는 말에 호텔로 알아봤다. 삼월은 추우니까라고 밝혔다. 또 사회와 축가 계획도 전했다. 사회는 전진과 앤디에게 맡기고 축가는 김종민 결혼식에서 보고 감동받은 이적에게 부탁을 하고 싶다고. 그는 김구라가 저기가 잘안 움직이다고 하자 영상편지를 보내고 싶다고 나섰다. 그러곤 부탁드린다. 아내가 다행이다를 너무 좋아해서 형이 해주시면 다행일 것 같다고 공손하게 마음을 전했다. 뿐만 아니라 이민우는 이번 녹화장에서 만난 자이언티가 축가를 부탁하니 선뜻 하겠다고 답했다며 꼭 부탁한다고 확답을 받기도 했다. 한편 이민우는 여섯 살 딸을 키우고 있는 싱글맘이자 제일교포 삼 세인 열한 살 연하 이하미와 내년 삼월 이십구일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 이하미는 현재 이민우의 아이를 임신 중으로 이민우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살림남의 이하미와 동반 출연하며 학화로 인한 가족 간의 갈등, 생활고, 친양자 입양 등의 일상을 솔직히 공개 중이다.